입니다.
본 행사의 사회를 맡게 된 엠씨 겸 배우 김하정입니다. 반갑습니다.
속에서도 오늘 뜻깊은 행사가 열리게 된 것에 대해 무척 기쁘게 생각하며 국기에 대한 경례, 문화예술인 총연합회 부총재이시며 현 안양시 시장님 나오셨습니다.
그러니까 이 행사의 추진위원장을 맡은 김춘옥입니다. 하도록 물심양면으로 큰 힘이 되어주신 못하셨습니다만 병중에 계신 유산 선생님과 안소정 총재님 두 분께 우리들 모두의 감사의 마음을 담은 박수를 한번 크게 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주최단체인 사단법인 정신문화예술인 총연합회 부총재 이필훈입니다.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를 안양에서 개최한 바 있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어, 미술대학에 근무하고 있는 김종경 교수라고 합니다. 다시 한번 인사 올리겠습니다. 어, 사실 얼떨결에 이 자리에 나온 것 같은데요.
역사적인 선포를 하겠습니다. 이천십칠 년 십이월 이일 오늘을 기점으로 십이월 이일을 한국화의 날로 제정 선포합니다.
네, 역사적인 날인 것 같습니다. 다음은 오늘 한국화의 날 제정 및 선포식을 축하해 주시기 위해 와주신 내빈 여러분들의 축사의 말씀이 있겠습니다. 먼저 대한민국 예술문화단체 수장이신 한국예술문화단체 총연합회 하철경 회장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조금 전에 소개받은 한국예총회장 하철경입니다. 날씨가 매우 춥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쁜 일정에 또한 그러한 관계에도 참여하신 여러 내빈 여러분, 또 우리 한국화를 전공하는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위해서 제 기능을 해야만이 근대 이후에 작가분은 우리, 우리까지도 혜택을 받지 않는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뒤늦었지만 오늘 한국화의 날을 제정하고 또한 한국화 발전협의회를 창립하는 것은 보다 나아야 할 것입니다. 존경하는 한국화 작가 여러분, 그리고 내빈 여러분, 우리 모두 합심하여 우리의 그림을 살려나가.